예, 임마누엘. 간략하게 오늘 여기 <clears throat> 23절 보면 우리가 새벽에도 살펴봤대로 이사야 7장 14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오늘 여기 본문 18절로 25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여기 요셉이 마리아와 정혼을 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약혼을 했는데 당시에는 이 약혼은 결혼과 동일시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약혼 정혼을 해서 아직 같이 잠자리도 하지 않았는데 이 마리아가 잉태가 됐다, 이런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고통스러워하다가 이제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이 관계를 정리해야 되겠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의 사자가 요셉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이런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된, 다시 말하면 참 하나님이시다. 죄 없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우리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런 원죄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지 않는, 죄 없이 오시는 그런 참 하나님이시고 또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오시기 때문에 참 사람이시다. 그래서 독특하고 신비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신성 하나님과 인성 사람이 한 인격으로 이렇게 결합된 분이, 그러니까 두 성품을 가지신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그것이 한 인격이신 그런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죄만 없으신 그런 참 사람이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그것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바로 이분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확증한 것이고, 물론 구원을 완성한 것이고, 온 인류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그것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탄생은 그 예수라는 이름의 그 뜻에서도 이렇게 나오지만 거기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구원자라는 얘기인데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구약의 표현은 여호수아, 예수아, 예수. 그래서 자기 백성, 예수님을 영접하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 백성들의 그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우리의 문제는 죄입니다. 죄 때문에 죽음도 왔고 그 안에서 우리가 겪는 모든 슬픔, 고통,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이 다 죄 때문에 온 겁니다. 전부 다. 그래서 우리의 궁극적인 원수는 죄이고 또 모든 문제의 원인도 사실은 죄입니다. 그래서 이 죄 때문에 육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영혼의 죽음, 마지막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의 불심판, 둘째 사망이고 영원한 사망이잖아요. 그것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 그래서 모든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바로 이 죄, 또 죄로 인한 고통, 영원한 형벌, 지옥 형벌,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아서 반대로 영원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생명 가운데 말로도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잖아요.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오늘 시간에는 임마누엘 간략하게 이 말씀만 상고하면서 마치기로 합니다. 23절에 보면 임마누엘, 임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고요. 마누가 우리와 라는 단어이고 엘이라는 단어는 엘, 하나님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그러니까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 말씀한 대로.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 이 땅에 오셔서 가지신 이름이 예수, 그리고 그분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 물론 이것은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 우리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도 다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쉽게 말해서 뭐 안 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만사형통이에요. 만사형통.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복 중에 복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 특징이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아브라함도 보면은 창세기 21장 22절에 그 블레셋 아비멜렉 왕이 군대 장관 그 비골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와요. 찾아와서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 저기 나오죠. 야, 우리가 보니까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너무너무 잘 된다. 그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막아주실 거 막아주고 될 것 열어줄 걸 열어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그 신. 그래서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리고 앞으로 자기들보다 훨씬 더 강해질 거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래가지고 와서 우리와 조약을 맺자. 우리가 당신 잘해줬잖아. 당신 이제 당신도 우리 잘해줘. 우리 후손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너무 잘 될 게 뻔하니까요. 그런 거예요. 우리 요셉도 창세기 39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요셉이 그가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 예. 형통한 사람. 그러니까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이라는 것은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이 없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어려움은 있어요. 누구나 다 어려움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려움이 없으면 자라나지 못하는 거지. 어려움은 있지만 어려움에 좌절하거나 막히거나 거기에 굴복하거나 실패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지만 마침내 어려움을 이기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강해지고 더 확장되어지고 더 창성해 나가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한 사람이 돼서 어떠한 어려움, 어떤 시련이 와도 종으로 팔려가고 거기서 모함을 받아 감옥에 들어가고 어떤 경우 와도 형통해요. 결국 그것을 이기고 더 잘 되고 그것을 넘어서 더 잘 되고 계속해서 잘 되는 거예요. 어려움이 오면 올수록 더 잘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 우리가 다윗 같은 경우도 사무엘하 5장 10절 말씀에 보면 대표적인 사람들만 지금 보는 겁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어떻게 해갔어요? 점점 강성해 가니라. 더 강해져 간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뭐 만사형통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clears throat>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동행해 주신다. 또 <clears throat> 동역하신다. 같이 교제해 주신다.
언제나 우리 사람은 함께 한다는 게 <clears throat> 제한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clears throat> 그 제한이 없어요. 사람은 사실 우리 마음에 함께 하기 어려워요. 없습니다. 안 됩니다. 공간적 제한도 받고 상황에서도 제한이 받고 안 돼요. 하나님은 제한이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심으로써 우리를 도와줘요. 지켜줍니다. 인도해 줍니다. 필요하면 다 줘요. <clears throat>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 위로가 필요하면 위로해 주시고, 격려가 필요하면 격려해 주시고, 지혜가 필요하면 지혜도 주시고, 평강이 필요하면 평강도 주시고, 기쁨이 필요하면 기쁨도 주시고, 총명이 필요하면 총명도 주시고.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나쁜 거 빼놓고 다 돼요. 안 좋은 거 빼놓고 다 돼요. 그리고 끝도 끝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임마누엘이에요. 이거 하시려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성부 하나님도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독생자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함께 하실 수 없고, 또 의를 완성하지 못하고는 함께 하실 수 없고, 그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위해서, 의의 문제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신 거예요. 함께 하고 싶다고 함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다고 함께 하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죄의 문제, 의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문제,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문제와 의의 문제, 의를 완성하고 죄는 다 갚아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 영원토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그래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언제나 동역하시고 언제나 지켜주신다. 도와주신다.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 유익하게 해주신다. 힘과 지혜와 능력과 또 위로와 격려와 또 평강과 기쁨도 다 주신다. 우리가 할 일은 뭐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오전에도 살펴봤지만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우리 편에서 힘을 쓰는 거예요. 믿음을 쓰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힘을 쓰고, 그 하나님을 따르려고 힘을 쓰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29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셨다. 언제나 함께 하신 것입니다.
우리 편에서는 예수님을 믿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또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하도록 어떻게 하셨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믿음 쓰고 예배의 자리 힘써 참여하고 하나님 힘써 기도하고 또 힘써 하나님 믿음을 쓰고 양심을 쓰고 말씀을 순종하려고 힘을 쓰고 안 되면 또 하고 그걸 나의 목표로 삼고 그렇게 힘을 써서 이렇게 나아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뭐 아브라함이, 요셉이, 뭐 다윗이 다 완전한 사람이었겠습니까? 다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그 중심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그 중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하고 온전히 신뢰하고 믿고 늘 의지하려고 힘을 쓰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가까이 하려고 좀 힘을 쓰고 그래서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섬김의 자리, 예배의 자리, 봉사의 자리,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리 참여하려고 힘을 쓰고, 그렇게 말씀대로 힘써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함께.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다 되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흉흉하고 세상 어디에 가도 뭐 일일이 이거 저거 다 구하지도 못해요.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걱정할 것이 없는 거예요. 어디를 가도 걱정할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다 예수를 믿어도 특별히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 그걸 기뻐하시는 그를 위해서 이렇게 오시고 또 의를 이루시고 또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런 모든 사랑과 희생과 수고와 모든 고난을 다 베푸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는데 정작 우리는 그 주님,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것을 사모하지 않고 그렇게 힘쓰지 않고 또 그렇게 노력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러면 너무나 그건 참 안타까운 일이고 또 가슴 아픈 일이고 너무나 좀 손해가 막심한 일이에요. 이 땅에서도 우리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함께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또 의를 완성하셨습니다. 우리와 영적으로 연합됐죠. 지금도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고 우리의 뜻을, 우리의 목표를 그 말씀 예수님에게 두고 같은 마음을 품고 예수님과 항상 동행함으로 만사가 형통하는 그런 임마누엘, 그런 예수님 모시고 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이런 성탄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한편으로 그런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늘 영광을 내어놓고 이 땅에까지 낮아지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고난받으시고 그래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마 약속해 주셨지만 그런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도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열어서 생명의 주님을 우리 마음에 온전히 영접하게 하시고 이제는 온전히 주님만 믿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따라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도우심 안에서 만사 형통하고 이기고 또 이기고 점점 강성해지고 점점 창대케 되고 점점 잘 되는 그런 형통의 사람, 형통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의 믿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2부 순서 또 이렇게 그동안 열심히 믿음으로 준비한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 주님의 성탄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이렇게 올려드리는 모든 행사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 영광을 받으시고 풍성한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셔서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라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일생 동안 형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자녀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